이렇게 빠지는 시장에 한번 왔을 때 눈이 돌아갑니다. 실제로 빠지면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안녕하세요. 연금술사 김성일입니다. 어, 리치고 앱에 이런 질문이 올라오셔가지고 질문 한번 읽-, 읽어드릴게요. 유튜브에서 보니까 연금저축 아이알피에 투자한 금액으로 매달 에스앤피 오백이랑 나스닥을 투자하면 어, 십 퍼센트가 수익이 나고 오랜 기간 납입하니까 원금이 어마어마하게 불어나는데, 리치고 포트폴리오에서 위에 두 종목을 제외하고 다른 종목에 분산하는 이유가 위험 부담을 줄이기 위함인가요? 실제 더 높은 수익률이 기대되나요? 이런 질문 주셨어요. 실버님께서 자주 답변을 주시는데 변동성을 줄여서 투자자가 자산을 계속 오래 끌고 가기 위함입니다. 수익률만 보면 당연히 이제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백 퍼센트 비중으로 가져가는 게 맞죠. 하지만 위 두 녀석 오십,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상도 날 수 있습니다. 네, 나스닥 닷컴 버블 때 팔십 퍼센트 가까이 폭락하고 고점 회복하는데 십사 년 걸렸습니다. 이 조니 실버님 굉장히 지식이 많으시고 공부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투자는 십사 년을 못 기다려요. 네, 일 년도 못 기다립니다. 일 년도. 제가 조만간 그 투자자들의 실제 투자 기간에 대한 자료를 가지고 영상을 또 준비를 하고 있는데, 뭐, 아무튼 그래서 자산 배분을 하는 겁니다. 하락 방어, 변동. 아, 정답입니다. 이게 답변이 다 끝나버렸네요. 네, 이런 얘기도 해주셨어요. 미국의 전체 자산 투자 중에 장기 침체 들어갔는데 참다 참다 자산을 국장으로, 국장, 한국장이죠. 한국, 한국 시장 국장이라고 하더라고요. 갈아타면 다시 미국이 좋아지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더라. 그래서 여러 자산을 고르게 가져가고 rebalancing을 통해서 추가적인 수익을 올리는 게 자산 배분이에요. 맞습니다. 네. <laughs> 네. 누, 누, 니신지 모르지만, 네. 제가 삼월 달에 책이 나오거든요. 조니 실버님께는 제가 그 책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꼭 이 댓글을 남겨주세요. 어, 그래서 이제 제일 많이 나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 에스앤피 오백하고 나스닥 반반 적립식 투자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 제가 한번 그 올려드렸, 유튜브 영상 올려드렸는데, 어, 위험합니다. 지금 최근 십 년간 얘네들이 너무 많이 올라서 그런 거고요. 그리고 나스닥이랑 에스앤피 오백을 분산할 필요가 없어요. 얘네 둘이 상관관계가 굉장히 높아요. 같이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나스닥이 더 많이 움직이긴 하지만 위아래로 얘네 둘이 계속 같이 움직여요. 분산 효과가 전혀 없어요. 만약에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다면 그냥 나스닥에 몰빵하시는 게 낫죠. 네. 왜냐하면 나스닥에 있는 기술주들이 에스앤피 오백에도 있어요. 그리고 기술주들이 워낙 시가총액이 커져가지고 여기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똑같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건 분산이 아니고 분산 효과가 없어요. 그리고 대부분 이것만 하면 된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최근 십 년 혹은 최근 오 년만 가지고 이제 분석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어, 요 질문도 많이 나오거든요. 라오어식 무한매수법을 하면 어떠냐라는 질문이 되게 많이 나오셔가지고 이거 하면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번다는데 이거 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해서 제가 같이 분석을 해봤어요. 어, 이제 라오어라는 이제 닉네임을 쓰시는 분이 책을 내셔가지고 그 책 저도 갖고 있거든요. 그 책을 이제 잘 읽어봤어요. 읽어봐가지고 어, 무한매수법 도대체 뭐지? 그래서 이제 봤는데 일단 어, 이 라오어님이 무한매수법을 하시는 대상 종목들은 전부 다 세 배 레버리지를 중에서 이거를 선택해서 하셨다고 이제 책에 언급을 하셨어요. 그리고 backtest도 직접 하셨다고 하시고, 근데 backtest 기간이 오 년입니다. 오 년. 어, 라오어님이 하신 방법을 이제 책에서 이제 발췌를 했고요. 원금을 사십 개로 나눠요. 그리고 절대 딴 데 쓰면 안 되고, 이 사십 개로 나눈 원금을 매일 주식을 사는 거예요. 뭐냐면 원금이 어, 일억 원이 있으면 사십 개로 나누면 이백오십만 원이잖아요. 이백오십만 원씩 매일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종목 하나를, 한 종목만 계속 사는 거예요. 계속 사십 분 해가지고 이백오십 사고 그 다음날도 이백오십만 원치 사고 계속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시간 분산 투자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적립식 같은 효과가 있는데, 그래서 뭐 이런 디테일한 게 있고, 그래서 딱 한 종목에 대해서만 이걸 계속 하는 거예요. 매수는 매일매일 하고요. 매도는 어떻게 하냐면, 자, 현재 평균 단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이 났으면 무조건 매도하는 거예요. 무조건 매도하는 십 퍼센트 수익이 나면, 그리고 원금을 전부 소진할 때까지, 즉 사십 개의 자금을 다 쓸 때까지 십 퍼센트 수익 구간이 안 나오면, 터치를 안 하면 그냥 매도합니다. 손실난 상태에서. 그리고 거기서 이제 좀 더 복잡한 또 방법이 더 있는데, 어쨌거나 어 일단 십 퍼센트 수익이 나서 매도를 하든지 아니면 계속 매수를 하면 하다가 이제 매도를 하든지, 항상 한번 다 끝나면 리셋하고 다시 재시작합니다. 처음부터. 그래서 이백오십만 원씩 샀는데 이 산 것들이 평균 단가가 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러면 거기서 매도하는 거예요. 세 번 산 것만 가지고. 다시 처음부터 또 시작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어, 연 이십, 삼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셔요. 그리고, 어, 제가 책을 읽어보니까 이분이 이제 미국 주식에 미치다라는 카페에서 자기 계좌를 계속 인증하셨대요. 그래서 실제 수익이 난 거죠. 수익이 난 것 같고, 제가 뭐 그거까지 확인 안 해봤고 저 책만 봤습니다. 이분이 쓰신 책만 봤고, 그리고 만약에 원금이 소진, 소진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원금 사십 개로 나눴는데 계속 이게 십 퍼센트를 안 찍으면 원금이 딱 소진됐으면 어, 일단 일 퍼센트라도 수익 나면 전부 매도하고 손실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내여도 매도한다고 해요. 일단 매도하는 거죠. 근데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손실이 났을 때는 새로운 계좌를, 그러니까 기존 계좌 놔두고 새로운 계좌를 개설해서 일 회차부터 다시 매수를 한다고 해요. 근데 이게 이제 무한매수법이라고 하는데 이건 조금 문제가 있죠. 왜냐하면 자, 제가 가지고 있는 투자금이 투자할 수 있는 돈이 일억이 있어요. 근데 일억 가지고 이걸 했는데 일억이 다 소진될 때까지 매도 터치가 안 일어났어요. 그럼 내가 또 일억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쵸? 근데 이거를 매도 터치가 날지 안 날지 모르니까 처음부터 내가 가지고 있는 일억을 쪼개놔야 돼요. 오천만 원은 이제 무한매수법을 하기 위해서 놔둬야 되고, 아, 무한매수법이 아닐 수도 있는데 여하간 이거를 오천만 원만 갖고 하다가 또 오천만 원을 또 했어. 그렇게 해야 되죠. 근데 만약에 사십 회차, 사십 회차, 팔십 회차가 끝나도 이게 터치가 안 되면 어떻게 해요? 그쵸? 그럴 수가 있죠. 그러면 또 돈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전략의 관점에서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저는 예, 아무튼 라오어님은 그런 식으로 하시고 계시나 봐요. 그래서 뭐 무한매수 영업법이란 것도 있고, 근데 일단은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예, 처음부터 원금 절반 투자하지 않고 놔둬야 되는데, 자, 두 번째 계좌도 같은 상황이 발생할 경우에 대안이 없어져요. 대안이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근본적인. 그리고, 어, 말씀하시는 게 사십 회 원금 소진이 발생하는 상황은 일 년에 일, 이 회 정도로 드물며, 어, 계좌를 분리하는 기준인 십 퍼센트 이상 손해가 발생하는 상황은 삼 년에서 오 년에 한 번 정도 발생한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이게 뭐냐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backtest 하신 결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backtest를 해봤어요. 대상 종목은 동일하고 저는 기간을 이천 년부터. 당연히 할 수 없죠. 왜냐면 종목이 나온 지가 짧은 것들은 안 되는데 제가 어떻게 이천 년부터 했는지 밑에 설명을 드릴게요. 거의 동일합니다. 거의 동일한데 이제 조건이 어 저는 종가로 매수, 위에서는 이제 뭐 엘오씨 매수 뭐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썼는데 저는 이제 backtest 심플하게 하기 위해서 종가 매수를 했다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요. 그리고 원금에서 수익이 났거나 손해가 났거나 해도 모두 재투자를 한다라고 이제 가정을 했습니다. 사실 뭐 일억 갖고 시작했는데 수익이 천만 원 났는데 천만 원 그냥 놔두고 이상하잖아요. 그렇게 가정을 했고요.
그리고 평단대 십 퍼센트 수익이 나면 종가 매도하고요. 원금 소진 시에도 모두 매도. 그러니까 사십 회차 다 들어갔을 때도 일단 매도합니다. 수익이든 손실이든. 그래서 자, 일단 내일이라는 종목 가지고 무한매수법을 돌려봤어요. 주택 건설용품 관련한 세배 레버리지 상품인데, 자, 익절이라는 것은 이제 수익이 나서 십 퍼센트 수익이 나서 이제 매도한 걸 말하고 스물여덟 번 있었고요. 자, 이거 이천십오 년 팔월에 나온 이티에프입니다. 이때부터 해서 이게 이월 십칠일, 예, 며칠 전까지 데이터 가지고 한 거예요. 소진난 적 한 번 있어요. 이게 한번 소진난 건데 굉장히 많이 빠졌죠. 수익을 다 까먹었어요, 이때. 그 수익률이 얼마냐? 자, 이천십오 년부터 쭉 시작해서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 났어요. 오십 퍼센트. 굉장히 많이 났죠. 굉장히 많이 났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이 수익률을 연환산 수익률로 계산해 봤어요. 초반에는 뭐 이십 퍼센트 넘어가죠. 자, 이 연환산 수익률이 왜 계속 떨어지냐면 기간이 지나면 연환산 수익률이기 때문에 기간이 지나면 연환산 한 값이 줄어들게 되는 거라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고요. 자, 요 기간에는 약 이십 퍼센트, 연 단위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났는데 최종적으로 보니까 한 오 퍼센트 정도 났어요. 이천십팔 년에 엄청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내일을 이러한 이티에프 그냥 갖고 있었으면 연 구 퍼센트 정도 났을 거고, 무한매수법으로 하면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 파란색이 내일이라는 이티에프고요. 이 주황색이 무한매수법으로 한 거예요. 시작을 백으로 똑같이 맞추면 어, 최종 성과가 무한매수법이 좀 더 안 좋죠. 그래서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이, 이 무한매수법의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많이 빠지는 구간들이 있다. 그래서 이걸 해보고, 아, 다른 것도 안 좋은가? 그래서 다른 것도 해봤어요. 에프엔지유는 이제 빵, 빵 업체들을 담은 이티에프인데 세 배 레버리지로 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천십팔 년부터 되어 있고요. 이티에프가 그때부터 있었어요. 그래서 익절이 삼십오 회, 소진이 구 회 있었어요. 어, 연 이 점 이 회. 자, 여기 툭툭 떨어지는 게 소진된 겁니다. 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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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진. 네, 그렇죠. 그래서 성과를 분석을 해보면 어, 이천십팔 년 초반에는 수익률이, 연환산 수익률이 뭐 거의 백 퍼센트가 되는 구간들도 되게 많았어요. 사십 퍼센트죠. 근데 이천십팔 년에 쭉 빠졌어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대 쭉 빠졌다가 다시 수익이 쭉 났어요. 그래서 어, 거의 사십 퍼센트, 연환산 사십 퍼센트의 수익이 난 걸 알 수 있죠.
네, 삼십팔 퍼센트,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났어요. 보시면 네, 이 이티에프로 그냥 가져간 게 수익률은 사실 좀 더 좋게 나왔어요. 이것보다 사십 퍼센트 수익률이 나왔는데 전략 자체가 예, 좋다라기보다 이 상품 선정을 잘한 것 같아요. 아까 근데 어쨌거나 예, 상품보다 수익률은 조금 낮고요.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변동성은 훨씬 덜하죠. 라부라는 애도 해봤어요. 라부는 에스앤피에 있는 바이오테크 기업들에 대해서 세 배 레버리지인데 여기도 익절, 뭐 소진 이거를 같이 계산해 봤고요. 소진 이거죠. 이거 툭툭 떨어지는 거. 원금이 소진돼서 손실난 상태에서 매도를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네, 수익률 한번 볼게요. 초반에는 뭐 이렇게 굉장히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였다가 하는데 꾸준히 하, 하면 요, 요 정도 돼요. 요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 한 십삼 퍼센트 정도. 물론 이 이티에프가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가 됐기 때문에 플러스가 수익률이 낮기 때문에 굉장히 잘한 거죠. 어, 보시면 이 이티에프는 이렇게 마이너스가 됐는데 이거는 뭐 이런 단계들이 있었지만 플러스로 갔어요. 그래서 어, 우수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리고 티엔에이, 티엔에이는 이제 스몰 캡 소형주 가지고 세 배 레버리지 하는 건데 이것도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네, 이거 굉장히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수익률은 약 이십 퍼센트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티엔에이 십삼 퍼센트, 무한매수법 십삼 퍼센트. 근데 변동성이나 최대 낙폭이 훨씬 양호하죠. 최장 손실 기간은 이제 굉장히 깁니다. 사백팔 일, 일 년이 넘죠. 어쨌거나 이런 모습을 보였어요. 무한매수법으로 했으면 어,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우상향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괜찮, 괜-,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것도 다 해봤는데 이거 이제 생략할게요. 그래서 이제 티큐큐큐 한번 볼게요. 티큐큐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시는 티큐큐큐. 이게 뭐냐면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는데 일별 변동성의 세 배, 일별 움직임의 세 배를 추종하는 상품입니다. 자, 티큐큐큐가 언제 나왔냐면 이천십 년에 나왔어요. 그래서 보시면 꾸준히 우상향하는 하는 모습을 보여요. 몇 번의 낙폭을 빼고 굉장히 우수해 보입니다. 네, 익절은 오십구 회, 소진 사십일 회, 연 삼 점 사 회, 네, 이 정도 발생을 했고요. 자, 이거를 보시면 어, 굉장히 우수하죠? 굉장히 우수합니다. 한 이십 퍼센트대 수익률이 나와요. 십 년 동안 했으면. 네, 굉장히 우수한. 그러니까 이제 저자가 원래 말, 말씀하셨던 이십, 이십, 삼십 퍼센트의 수익이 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제가 검증을 해봐도. 그래서 요 기간에 보시면 이십일 퍼센트 수익이 났어요. 그리고 뭐 변동성이 이렇긴 한데 티큐큐큐는 사십구 퍼센트 났어요.
이게 무한매수법이고 이게 티큐큐큐예요. 그러니까 티큐큐큐가 많이 올라서 얘도 많이 올랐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어쨌거나. 자, 그러면 여기까지 보면, 예, 중간 정리를 해보면 어, 원래 저자께서 말씀하신 거는 사십 회 연금 손실 발생하는 상황 일 년에 일, 이 회 정도라고 하셨는데 제가 backtest한 결과로는 삼, 사 회. 그러니까 backtest 방법이 다를 수 있어서 뭐 차이 날 수 있습니다. 어, 네, 그런 게 있었고 연 이십, 삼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날 수 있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여기 보시면 위에서 언급해드린 다섯 개 했죠. 그리고 시작 기간이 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연 수익률이 십삼, 십삼, 삼십팔, 육, 이십일, 예, 이십, 삼십 퍼센트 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잘못 고르면 안 나고요. 잘 고르면 에프엔지유처럼 잘 고르면 뭐 삼십 퍼센트 이상도 나고요. 뭐 이렇게 했었어요. 어, 뭐 가능한 일이다. 네, 다만 위험에 대한 언급, 요 위험 지표들에 대한 언급은 이제 없으셨고, 제, 제가 계산해 본, 본 바로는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최대 낙폭 이십오, 사십구, 사십삼, 오십삼, 사십팔. 낙폭이 굉장히 크죠. 크고, 저자께서도 말씀하시지만 이게 단타 전략이라 뭐 제가 뭐 좋다 나쁘다 말씀드리긴 그렇고, 그래서 재미있어가지고 야 이거를 더 오래 해봤으면 어땠을까. 그래서 티큐큐큐는 지수가 있거든요. 티큐큐큐 자체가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기 때문에 나스닥 지수는 과거 시계열이 있어요. 그걸 가지고 제가 티큐큐큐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이 파란색이 실제 티큐큐큐고 이 주황색이 제가 만든 티큐큐큐예요. 가상 티큐큐큐. 거의 똑같이 움직이죠? 거의 똑같이 움직이니까 이거를 마찬가지를 이거를 연장을 하는 거죠. 자, 이천 년부터 이으면 이런 움직임을 보였어요. 네, 그래서 이 움직임을 보인 이 가상의 티큐큐큐 가지고 무한매수법을 돌려보겠습니다. 네, 결과는 이렇습니다. 뭔가 좀 더 해석하기 쉬운 밑에 화면 사진을 볼게요. 어, 그러니까 예, 이천 년부터 만약에 티큐큐큐 가지고 무한매수법을 시작했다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의 이 낙폭을 굉장히 오랜 기간 겪어야 돼요. 그리고 최종 수익률이 생각보다 그렇게 높진 않죠. 밑에서 수치로 보면 자, 티큐큐큐를 이천 년부터 시작했으면 어, 티큐큐큐는 최종 마이너스 오 퍼센트고 무한매수법은 플러스 오 퍼센트입니다. 일단 플러스 났으니까 괜찮긴 한데요. 문제는 뭐냐면 어, 변동성도 있고 최대 낙폭이 구십삼 퍼센트예요. 왜냐하면 이때 이천 초반에 티큐큐큐 빠질 때 얘도 빠지거든요. 굉장히 손실이 많이 나요. 그리고 여기 이제 최대 낙폭 백 퍼센트가 아니고요. 구십구 점 구구 얼마예요. 예, 근데 이게 이제 엑셀이니까 반원육 돼서 백 퍼센트로 보이는 거고, 최장 손실 기간이 이제 사천오백 일이에요. 그러면 십 년이 넘죠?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내가 잘못 들어가면 십 년 동안 계속 마이너스 된 계좌를 계속 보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전략을 유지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 이제 이 파란색이 티큐큐큐고 주황색이 무한매수법이에요. 티큐큐큐보다는 덜 빠졌죠? 덜 빠진 거는 괜찮은데, 그리고 이천팔 년에도 여기 한번 팍 빠지죠. 이천 년 아이티 버블 꺼질 때 이렇게 빠지고, 이천팔 년에도 한번 빠지, 크게 빠지죠. 크게 빠지고, 이런 거는 뭐 괜찮죠. 애교로 봐줄 수 있어요. 코로나 때도 요만큼밖에 안 빠졌네요. 그래서 보면 낙폭이 너무 커요. 이게 지금 drawdown만 그린 거거든요. 그래서 이천 초반에 했으면 구십, 지금 여기 보이시죠? 여기 구십삼 퍼센트, 여기 구십구 퍼센트 빠지, 빠졌던 거고, 이천팔 년에도 보시면 약 한 삼, 사십 퍼센트 빠지죠. 코로나 때도 이 정도 빠지죠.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가까이 빠집니다. 어, 투자 원금 구십 퍼센트 손실의 위험이 있어요. 무한매수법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라오스, 라오어님 그 유튜브도 찾아봤어요. 유튜브도 찾아가지고 몇 개 이제 영상을 봤는데, 라오어님은 이제 미국의, 미국 주식시장에 대한 어, 굉장히 긍정적인 이제 포지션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어, 미국 시장이 과거 십 년처럼 앞으로도 계속 잘 갈까에 대해서 굉장히 의구심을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런 적이 과거에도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순간이 오면 정말 큰일 날 수 있어요. 안 올, 안 오면, 안 오면 괜찮은데, 네, 아무튼 지금 쭉 해서 보신 거 가지고 이제 각자 판단을 하셔야 되고, 자, 지수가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있어요. 그래서 백테스트 기간을 더 확대해 봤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이천 년까지 이렇게 올랐어요. 장난 아니죠? 엄청나죠? 지금 오른 건 보다 훨씬 더 많이 올랐죠. 예. 올랐다가 이렇게 빠졌다가 올랐다가 금융위기 때 빠졌다가 지금 이렇게 올라갔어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backtest만 한번 해볼게요. 자, 무한매수법을 하면 뭐 이렇게 움직였대요. 수익률은 이렇게 됐대요. 좀 여기 보시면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났었고요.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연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났었고, 이천 초반에 빠진 것 때문에 좀 빠졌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수익이 좀 나는 편이다. 한 십 퍼센트 정도. 그래서 팔십오 년부터 했을 때 티큐큐큐는 십구 퍼센트, 연 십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였고, 무한매수법은 십이 퍼센트 보였다. 그래서 저 정도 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문제는 늘 이겁니다. <clears throat> 최대 낙폭 구십삼 퍼센트, 여기죠, 여기. 자, 요걸 견딜 수 있느냐, 요걸 견딜 수 있느냐. 이때부터 시작했어도 돈을 거의 다 날려요. 돈을 거의 다 날리는 굉장히 힘든 기간이 있다. 그리고 하필 이때 들어갔으면 십 년 이상 마이너스 된 시간을 겪어야 된다. 이런 문제들을 과연 일단 알고 계셔야 돼요. 내가 하는 뭐 무한매수법이든 자산배분이든 뭐 어떤 투자법이든 이게 어떠한 기대 수익률을 갖는지도 아셔야 되고, 또 하나가 리스크를 알아야 돼요. 크게 이제 변동성이나 낙폭 같은 거 체크를 해봐야 돼요. 그래서 아, 난 무조건 벌면 돼. 나 다 버틸 수 있어 라고 얘기하지만 어, 실제로 빠지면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일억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일억 했는데 구천만 원이 빠졌다? 네, 눈이 돌아갑니다. 아, 일억, 자, 요, 요, 요것대로 해볼게요. 내가 여기서 일억을 시작해가지고 십억, 뭐, 이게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십 퍼센트씩 해서 굉장히 많이 벌었, 아, 이게 백이니까, 네, 굉장히 많이 벌었지만, 여기가 기준점이 돼요. 여기서부터 이르면 몇십억 날렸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위험에 대한 검토는 좀 하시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아무튼 저도 간만에 특이한 단타 전략, 단타 전략은 잘 검토를 안 하는데 질문하는 분이 하도 많으셔가지고 검토를 해봤는데 리스크가 생각보다 꽤 큰 전략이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빠지는 시장에 한번 왔을 때 심리적으로 버틸 수 있냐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뭐 라오님하고 개인적인 친분이 있으면 말씀드리고 싶긴 하지만 친분이 없는 관계로 이 영상을 혹시 보시게 되면 그런 부분에 대한 어, 대비책이 좀 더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